할렐루야. 사랑하는 뉴저지 가스펠 미션 교회 성도님들, 주님의 귀한 은혜가 이 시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는 6월 1일부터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매일 성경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같이 묵상합니다. 나누는 말씀 가운데에 또 들려지는 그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온전한 음성이 들려지고 또 말씀이 저희들의 마음에 새겨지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매일 주시는 그 말씀이 저희들의 삶 속에 귀한 열매로 나타나는 그 복이 함께 동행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첫 번째 시간에 저희들이 주시는 말씀은 잠언서 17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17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 저희들 천천히 한 목소리 합독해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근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아멘. 하느님께서 저희들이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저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부터 저희들이 매일 성경 말씀과 함께 오늘 묵상 말씀을 영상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하나님의 복된 생명의 말씀과 함께 교제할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앞으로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5일간 준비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성도님들이 삶이 더욱더 풍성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쓰임받는 모든 성도님들의 귀한 가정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은혜와 또 평강으로 채우심이 매 순간마다 역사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저희들이 함께 6월을 시작하면서 매일 성경 말씀에 주어진 그 주제는 마음 훈련입니다. 자, 성도님들 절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마음 훈련. 자, 이 주제를 소개하고 있는 매일 성경 QT sharing에 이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아 그 마음을 단련하고 마음을 바르게 경영하여 마음을 제어하면서 사랑과 정의를 추구하는 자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과 함께 주어진 말씀의 제목은 무엇이 더 나은 삶인가? 자, 성도님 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더 나은 삶인가? 자, 우리 성도님들께서 지금 내가, 우리 각자가 좀 더 나은 삶, 아님 최선의 삶을 꿈꾸며 살아가고 계실 겁니다. 나 자신과 우리의 가족을 위하여 과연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삶은 어떠한 삶일까? 바로 그것을 마음에 그리며 그것을 계획하고 그러한 삶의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삶이던 아님 최선의 삶이던 이 모든 것의 시작은 과연 어디 있는가? 바로 이 모든 것의 시작은 가장 먼저 나의 마음에서, 나의 생각에서 시작된다고 지금 이 잠언 저자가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은 삶의 시작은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에서 시작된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은요, 그 잠언서 이 기자가 이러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가니가 은을, 풀무가 금을 연단하듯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저리 사랑 성도님들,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연단을 묘사하시면서 그 도가니의 은과 풀무의 그 금으로 하나님께서 비유하셨을까? 자, 하는 것은 바로 이 도가니와 이 풀무가 그 은과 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함과 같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마음에 있는 불순물의 요소를 제거하시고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한번 성도님들께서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내 그 마음과 그 생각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그러한 불순한 요소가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그 불순한 요소가 제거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연단하심이 없이는 절대 제거될 수 없고 정결케 될 수 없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마음에 이러한 불순한 요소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이러한 불순한 요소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가? 자, 여러 가지 역할이 있겠지만 오늘 말씀의 context 안에 우리가 이 내용을 묵상해 본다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우리 마음과 우리의 생각의 불순한 요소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비하신, 계획하신 더 나은 삶이 무엇임을 분별할 수 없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어둠의 권세에 묶여놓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요, 크게 두 단락으로 나뉘어 있는데, 첫 번째 단락은 관계적인 측면에서 더 나은 삶의 모습이 무엇이며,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행실적인 측면에서 더 나은 삶이 무엇인가. 자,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으면서 우리 그 마음과 생각이 연단되지 못했다면 이렇게 관계적인 측면에서나 아니면 행실적인 측면에서 더 나은 삶이 무엇임을 분별치 못할 수 있다라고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우리들에게 더 나은 삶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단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 악한 마음, 어둠의 권세로 말미암아 묶인 그 마음과 그 생각이 이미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더 나은 삶을 감사하며 그러한 삶을 누릴 수 없고, 오히려 그 마음과 생각으로 하나님을 불신하고, 그리고 불신의 그 결과가 불평과 원망과 비난과 세상을 향한 두려움으로 가득 찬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저는 본 말씀의 시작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상 우리가 한 절 한 절 보지 못하지만 우리 성도님들께서 또 이 주제의 말씀을 그 QT 노트에 기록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바라시는 좀 더 나은 삶의 모습이 과연 무엇인가. 자, 이것을 한번 각자가 말씀 묵상하시면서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시간에 성도님들과 두 절의 말씀을 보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진정 지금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이것이 더 나은 삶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내 마음 가운데 우리 생각에 확신되어 새겨지고 있는지를 한번 같이 점검해 보아서 합니다. 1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에 마른 떡 한 조각입니다. 예. 떡이긴 떡인데 그 떡이 말랐고 또한 그 떡이 한 조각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정이 화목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면 제욕이 집에 있는데 그것이 가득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그렇게 풍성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정에 다툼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러한 상대적인 이 두 가정이 어느 것이 더 낫겠는가 라고 지금 이 잠언서 저자가 우리들에게 묻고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실상 저와 성도님들께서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한 가정이 더 낫지, 제욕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더 낫지 않겠느냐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으십니까? 예. 우리가 그제 지난 주일 출애굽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애굽에서 출애굽한 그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천막을 치었을 때 바로 그들 앞에 홍해 바다가 놓여 있었고 그들 뒤에는 그 애굽 군대, 바로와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바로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의 두려움을 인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을 비난하여 하나님 앞에 그러한 불평을 한 그러한 모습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바로 이때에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었고, 그러나 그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 바로 세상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다시 우리 자신들에게 질문을 묻습니다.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낫다라고 믿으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 앞에 순교적인 태도로 살아간 믿음의 선진들은 그들 앞에 놓여진 핍박과 고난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어떠한 고백을 드렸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와 성도님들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진정 세상 명예 권세 부를 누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라고 확신하십니까? 내 삶의 편의와 내 삶의 풍부함은 없더라도 그 부족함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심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것이 더 낫다라고 확신하십니까? 많이들에게 내가 존경을 받지 못하고 많이에게 인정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인정받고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낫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많은 것을 준비하지 못하며 살아가지만 다시 오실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 확신이 내 마음 가운데 누려지는 것, 자, 무엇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육신의 질병과 육신의 아픔이 있을지언정 이로 말미암아 더욱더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내가 건강하고 내 삶에 풍성함이 있었을 때는 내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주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살아왔는데 내 삶의 고난과 내 삶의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찾고 있고 주님을 더 사모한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떠한 삶의 모습이 더 나은 삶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러한 것을 분별하는 것이 바로 우리 마음에서 시작된다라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보면 거기 12절 말씀에 잠언 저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자, 성도님들, 여기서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났다는 것은요, 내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위기적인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잠언 저자는 그로 말미암아 내 생명이 빼앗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것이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련하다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이 잠언서의 말씀 묵상하면서 바로 어리석은 자, 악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어리석고 악한 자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주의 말씀을 쫓아 우리의 생명이 빼앗김을 당할지라도 그것이 절대 나은 삶이 될 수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죽는 것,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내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좀 더 나은 삶인가, 이것을 올바로 분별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단되어서 그 말씀으로 통치함 받고 말씀으로 지배받을 때, 바로 주의 능력의 말씀으로 사로잡힐 때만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나은 삶이 무엇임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이 없이는 어찌 우리가 그 나은 삶을 확신하며 그 삶을 추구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저와 성도님들이 한 달 동안 이 말씀 묵상하면서, 잠언서 말씀 묵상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여 이 광야 여정을 우리가 잘 지나가야 하는데, 이 광야 여정을 잘 지나감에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그 지혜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사로잡힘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모습이 무엇임을 깨닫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저와 성도님들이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또 내가 기대하고 내가 바랐던 그러한 모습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면 마음에 그 확신을 가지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참된 평안을 누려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 다시 한번 깨닫고 저희들이 진정 바라고 소원하는 것은 이제부터 한 달 동안 잠언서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주의 말씀으로 연단되어 그런 말씀으로 이끌림 받는 복된 삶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근원이 바로 마음으로부터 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혹시나 그릇된 생각과 그릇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재점검케 하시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매 순간마다 주의 말씀으로 다스림 받고 주의 말씀으로 이끌림 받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뉴저지 가스펠 미션 교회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광야를 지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분별하여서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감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귀한 삶의 증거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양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주 앞에 드려지는 그 모든 기도가 응답되고 주의 몸된 지체를 위해서 항상 중보하며 기도하는 우리 중보기도 팀원들, 또 섬기고 수고하시는 모든 행정 팀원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쓰임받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과 또 아버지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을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지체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주님 회복하심과 주님의 세우심으로 인해서 귀히 쓰임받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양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꼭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마음을 사로잡아 더 나은 삶이 무엇임을 잘 분별코자 마음에 결단하는 죄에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